안녕하세요. 오늘은 1번 자리의 시작이, 자, A씨의 시작이 양자리면, 자, 2번 방은 황소란 말이죠. 그러면 3번 방은 뭐였어? 쌍둥이죠. 이게 사람마다 다 이렇게 같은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1번 방이 황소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쌍둥이인 사람도 있고, 그러면 이 방에 그 저기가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봐봐. 자, 1번 자리가 양자리인 경우 2번 자리는 황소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거는 일단 양자리로, 뭐든지 일단은 뭐예요? 진취적인 사람이에요. 그쵸?
네.
그런데 이 사람이 돈방에서는 황소란 말이야. 그러면 모든 일 처리를 이 사람은 했을 때는 자기가 나서서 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뒤에서 버티고 하는 사람은 아니야. 이런 사람이 2번 방이 돈방인 관계상 또 금전적인 거는 굉장히 어때요?
꼼꼼하고.
그렇죠. 금전적인 거는 내가 뭔가를 일을 시작을 했지만 황소자리이기 때문에 금방 뭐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하지는 않아. 그래서 양자리가 1번인 사람은 의외로 돈에 대해서 그렇게 막 돈에 막 연연하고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야. 왜? 내가 무언가를 시작을 했을 때 금방 무엇이 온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내가 도전할 수 있고, 어느 거에서도 또 이 사람은 뭔가 성공을 했어. 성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있잖아. 또 그거에 진득하니 있지는 못해. 또 다른 걸 왜? 금전적으로 안정이 되면 또 다른 거를 시작할 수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근데 관계는 어떻게 해? 쌍둥이로 한단 말이지.
네.
쌍둥이로 하니까 이 사람은 원래 뭐였어? 진취적인 사람이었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관계에서 어떻게 해? 먼저 다가가서 재미있게 먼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걸 가졌다라는 거야. 왜? 여기는 커뮤니케이션 자리잖아.
네.
커뮤니케이션을 쌍둥이로 해. 아는 게 많아 저거. 양자리가 왜? 내가 막 도전하고 뭔가 모험하고 했던 그 경험이 엄청 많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그 사람들에게 즐겁고 나의 그 경험담을 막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하는 거야. 1번에 있는 사람들은, 양자리인 사람들은. 그래서 사람 관계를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안 무서워.
안 무서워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게자리지. 4번 방이 게자리잖아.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니까.
네.
누구나 내가 그랬지. 사람은 다 우리가 12사인을 다 써. 근데 어느 구역에서 어떻게 쓰느냐를 알아야 되는 거야. 한 사람이 저 사람 처녀자리. 그 사람이 어느 곳에서는 처녀자리를 쓰지만 어디에서는 또 쌍둥이를 쓰고 어디에서는 양자리를 쓴다는 거지. 응? 근데 이 사람이 가정에서는 개를 써. 그럼 내 식구들은 어떻게?
끔찍해.
끔찍하다는 거야. 특히 누구하고?
엄마.
엄마하고. 아주 끔찍해. 그러니까 얘는 이 쌍둥이 1번을 가진 애들, 양자리 1번을 가진 애들은 게자리이기 때문에 엄마에 대한 그게 굉장히 강한 아이야. 그리고 내 식구, 내 자식, 내 이거 보호 본능이 엄청나겠지? 왜? 양육이잖아. 내 가정에서는 그 양육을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야. 누구를 보호해주고 보살펴주고 먹이고 입히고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한 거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나가서 내가 열심히 뭐해? 안정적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성향을 보이는 거야. 이해돼?
네.
그러면서 자, 연애방에서는 내가 어떻게 하고 싶어? 어? 사자야. 내가 어? 딱 포용해주면서 내가 사랑하는 여자, 어? 내가 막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그게 기쁨이야. 얘는 내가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나 있는 거 다 해줄 수 있어. 어. 양자리 때문에 머뭇거리지 않아. 내 여자면 가서. 근데 얘는 되게 깔끔해. 여자가 no하지? 아, 아니래. 그러면 뭐라 그래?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딱 뒤로 물러나.
알겠다.
깔끔해. 막 있잖아, 지저분하게 막 이러지 않아. 그러면 자, 여기가 자식방이기도 하잖아.
네.
얘가 자식을 낳았어. 사자야. 남한테 하는 만큼 내 새끼들한테 해주고 싶어, 안 해주고 싶어? 그래서 가오를 부리는 거야. 내 새끼 돈 학원비가 보내는데 막 몇 억 든대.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벌게. 해주고 싶어 하는 거야. 자식에게. 정말. 내 가정을 위해서는 나를, 그지? 어떻게 해서든지 할 수 있는 거야, 이 사람은. 근데 일은 또 어떻게 해? 처녀로 해. 일은 진짜 잘해. 양자리가, 1번 양자리가 그래서 일을 잘하는 거야. 왜? 일방이 처녀니까. 완벽하게 한단 말이야, 얘. 되게. 일을 꼼꼼하게 참 잘해. 의외로 뭐 양자리니까 뭐 일을 막 설렁설렁설렁 할 것 같지? 절대 그렇지 않아. 왜? 내 일방이 처녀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외로 있잖아. 정말 이 사람 만약에 이 사람이 어느 회사의 사원이다. 그 사람 책상 서랍 한번 열어봐.
깔끔해.
의외로 있잖아. 정리정돈 참 잘 돼 있어. 그리고 일 참 잘해. 그리고 의외로 문서 정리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잘해. 그러면 이 사람 내 부하 직원으로 써도 되겠지?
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 천칭이야. 관계를 어떻게
천칭.
짓겠어? 관계를 어떻게 하겠어?
치우치지 않고.
그렇지. 이 사람도 좋아요. 저 사람도 좋아요. 하지만 천칭이잖아. 그러니까 나에게 나와 수준이 맞고 이익이 있는 그런 사람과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
이게
어? 왜 얘가 조금 그런 면을 보이냐면 얘 황소방이야.
음,
욕심 많아. 왜 금전적인 거 안정을 취하고 싶은데 이런 사람들과, 그지?
음,
나와 동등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관계를 지속적으로 맺고 싶은 게 있어.
음,
여기가 전갈이거든. 8번 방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전갈인데 얘가 사회면으로 사실은 나갈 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뭔가 내공을 얘는 갖춰야 돼.
음.
여기서 내공을 갖춰야만이 사회에 나갔을 때 있잖아. 진짜 뭔가를 벌릴 수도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전갈이라는 자체가 나의 있는 모습을 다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나만의 내공을 여기선 쌓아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사수잖아. 9번 방. 얘 스케일이 커 안 커? 여기서 나온 거야. 스케일이 큰 거는. 9번 방이잖아. 항상 뭐야? 넓은 세계, 미래지향적이란 말이야. 넓은 거를 항상 생각을 하는 거야. 얘는 내 여기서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일을 벌리는 거라고. 양자리가. 왜? 황소같이 돈 벌고 싶고, 가정, 그지? 내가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잖아. 그리고 자식이라면, 그리고 여자, 내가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는 멋있게 보이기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미래를 바라보면서 일을 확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각이 이렇게 좁지 않아. 굉장히 넓어. 그 다음에 염소야. 명예적인 게 염소란 말이야. 그랬다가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저 높은 단계까지 올라가는데 고생을 하는 거를 당연시 여기는 거야. 이 고생을 경험을 통하지 않은 거는 내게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양자리는. 그러기 때문에 내가 경험하는 거를 차곡차곡 쌓아서 내 걸로 만들려 하는 게 있어. 그래서 그 경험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긴다고. 그래서 높은 자리에도 갈 수 있어. 근데 여기가 염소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야? 책임감도 있어. 책임질지도 않은 거야. 그런 어려움을 내가 다 감수할 수 있는 게 1번의 양자리라는 거야. 그래서 근데 명예 중요하게 생각해? 안 생각해? 명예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왜? 그냥 얻은 거야?
노력해서.
노력해서 얻었어. 내가 진짜 이런 경험 저런 경험 진짜 나 힘들었을 거 아니야. 그 경험을 얘는 그냥 얻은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 얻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명예적인 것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근데 여기 11번이 물병이야. 얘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도 친구로 받아들이냐면 독특한 아이들, 개성이 강하고 똑똑하고 이런 친구들도 얘는 있잖아. 얼마든지 친구로 감싸 안을 수 있는 그런 걸 가졌단 말이야. 왜? 11번 이 친구 방이 물병이기 때문에. 왜 사람들은 약간 달라. 내가 경험하지 않은 애는 좀 내 친구 아니야 이럴 수 있어. 그치? 근데 얘는 이런 독특한 친구, 똑똑하고 이런 친구, 그리고 뭔가 다른 사람과 다른 그런 약간 독특한 아이들도 친구 삼는 거를 꺼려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 12번이 물병이잖아. 물고기잖아. 그러니까 뭐야? 얘가 착한 마음도 항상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얘가 잘 될 거야 라는 항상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성공하면 뭐 하고 싶어? 사람들에게 희생 봉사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게 1번 양자리야. 그러니까 이 사람 다 이 12사인을 써 안 써? 쓰지? 근데 거기에 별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그 별이 있는 방은 조금 더 강하게 쓰는 거야. 그렇지만 1번의 양자리인 아이들은 이 패턴을 거의 비슷하게 쓰는 거야. 그래서 이 패턴이 조금 중요하기는 해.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저렇게 차트를 딱 뽑잖아. 그럼 얘가 뭐의 시작이 있다라는 거 있지. 아, 그러면 1번 자리 사람, 1번의 양자리인 사람은 2번 돈방이 황소니까 황소의 그런 재물적인 거는 이렇게 하겠구나. 그 12사인의 그 성향을 이 방에서 드러내는 거니까 조급하지 않게 돈을 벌려고 하겠구나. 황소니까. 그치? 황소는 느긋하게 기다릴 줄 아는 별이거든. 그러면서도 욕심 많아. 그치? 절대, 내가 했지, 절대의 촉을 가진 애라고. 얘 돈 냄새 맡을 줄 알아 몰라? 알잖아. 자기 방에 자기 황소가 있는데. 응?
그러니까 이제 이 12사인을 이런 식으로 내가 일일이 다 한 번씩 해줄게. 그러면 아마 별자리를 이걸 차트를 해석할 때 아마 훨씬 선생님들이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오늘 한번 한 거 해준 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아, 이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구나. 응? 그러면 다른 사인 할 때 이제 조금 더 나도 미리 생각을 해보고 내가 얘기하는 거와 본인이 생각한 거와 아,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틀린지. 그러면 내가 아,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나는 이런 생각을 했다면 아, 내가 이거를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12사인에서. 아, 이거는 왜 12사인의 그 성향만을 선생님들은 이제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야. 근데 나는 그 방과 그 사인의 성격을 아마 맞춰서 얘기를 할 거야. 거기에서 조금 다른 면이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한 바퀴 돌아가면 선생님들이 또 재미있게 별자리를 공부할 수 있어. 차트를 읽는데도 훨씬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은 다 써. 다 쓰는데 별이 어디에 몰입돼 있을 때 그 사람은 다른 별이 이거를 다 가지고 있음에도 별이 여기에 왕창 있으면은 이 사람은 여기에서의 행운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글로 좀 몰입해서 쓰는 경향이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AC 이 1번 방의 중요성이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거야. 그래서 왜 얘가 시작이니까. 근데 별이 많은 사람은 약간은 그거를 좀 무시하고 이 성향을, 이 별이 여기에 많다면 이 성향을 더 많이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응? 그렇지만 얘를 무시할 수는 없어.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어쨌든간 이 모습으로 1번 AC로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 어? 그리고 얘가 양자리기 때문에 2번 방이 황소잖아. 그래서 이 1번 방의 중요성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그 12사인을 지금 맨 처음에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알아듣기 쉬우시려면은 그거 기본, 항상 기본이 중요해요. 많이 알면 알수록 해석이 무궁무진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해드리면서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12사인을 한번 더 정리하면서 이거를 들으면 훨씬 별자리에 대해서 조금은 넓어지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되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